안녕하세요, 주일학교 친구 여러분들. 대연성당 교사회입니다. 자, 오늘부터 사이버 주일학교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사이버 주일학교는 여러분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알려줄 건데요. 그 대방의 첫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첫째 날, 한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땅은 아직 꼴을 갖추지 못하고 비어 있었는데 어둠이 십년을 덮고 하느님의 영이 그 물 위를 감돌고 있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겼고 하느님께서 보시니 그 빛이 좋았다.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가르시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물 한가운데에 궁창이 생겨 물과 물 사이를 갈라놓아라. 옛날에는 지금처럼 하늘이 있고 바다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보는 하늘에도 윗물이 있고 땅 쪽에는 아랫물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궁창을 만들어 궁창 아래에 있는 물과 궁창 위에 있는 물을 가르시자 그대로 되었다. 자, 셋째 날. 셋째 날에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여 물이 드러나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은 푸른 싹을 돋게 하라. 씨는 맺는 풀과 씨 있는 과일 나무를 제 종류대로 땅 위에 돋게 하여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셋째 날에 이렇게 땅과 그 다음에 과일 나무들 그리고 나무들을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자, 넷째 날. 넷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궁창에 빈 물체들이 생겨 낮과 밤을 가르고 보증과 절기, 날과 해를 나타내어라. 그리고 하늘의 궁창에서 땅을 비추는 물체들이 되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큰 빈 물체를 두 개를 만드시어 그 가운데에서 큰 물체는 낮을 다스리시고 작은 빈 물체는 밤을 다스리게 하셨다. 그리고 별들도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 좋았다. 자, 넷째 날에는 해와 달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어, 창조 역사가 있는 거예요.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물에는 생물이 우글거리고 새들은 땅 위 하늘 궁창 아래를 날아다녀라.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내리며 말씀하셨다. 번식하고 번성하여 바닷물을 가득 채워라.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은 생물을 제 종류대로 곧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 짐승을 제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모습으로 창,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말씀하셨다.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우고 지배하라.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을 기어다니는 온갖 생물을 다스려라. 하나님께서 보시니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이 참 좋았다. 하나님께서는 하시던 일을 일곱 번째 날에 다 이루셨다. 그분께서는 하시던 일을 모두 마치시고 일곱 번째 날에 쉬셨다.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날에 복을 내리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여 만드신 일을 모두 마치시고 그날에 쉬셨기 때문이다. 자, 일 장 천지창조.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 잘 보고 왔으니까 우리 이제 영상 보면 뭐 해야 되겠죠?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제 지금 앞에 우리 교리 교사 선생님들 계시고 신부님도 계시고 하신데 모두 불러, 불러가지고 어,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영상 열심히 보고 오셨죠?
안녕하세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영상 만든 게 서열 선생님인데 서열 선생님께서 저한테 퀴즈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퀴즈? 그 시험 안 해요? 저 안 할래요, 그러면.
문제를 보고는 그러고 얘기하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퀴즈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퀴즈에는 하느님께서 제대로 꼴을 갖추지 못한 이 세상에 만든 것을 순서대로 말해보라고 하셨어요.
뭐가 있었지? 사람은 기억나는데.
처음에는 빛.
아, 빛. 그 다음엔 뭐였죠?
그리고 빛이 나오는 하늘, 그리고 하늘 아래 땅.
맞아요. 땅을 만들 때 땅과 하늘을 구분하셨어요.
아, 빛, 하늘, 땅이면 다 만든 거 아닌가요?
아,
하느님이 쉬실 때까지 사흘이나 남았는데 이상하네.
하늘에 떠 있는 것도 만들어야지. 아, 맞다. 해와 달, 별.
아, 그럼 넷째 날은 해, 달, 별. 그럼 다섯째 날은 인간을 여섯째 날 만드셨잖아요.
땅과 땅의 동물과 그리고 물고기 등을 만들었, 만들었어야지. 그리고 그럼 식물은?
식물은 땅 만들 때 같이 만드셨을 거예요.
아, 그럼 이 책에 있는 내용이 그런 걸 다 포함한 거였네요. 완전 멋있다.
진짜 그러네.
그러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나저나 마지막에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온갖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신 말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가 주인인가 봐요.
글쎄, 그런 말이라면 뭔가 좀 조금 불편한데.
그런 말이라면 뭔가 생물들이 이상한데. 이상한데.
예, 이것은 자연을 파괴하고 정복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자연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물들을 잘 돌보고 보존하라는 뜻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잘못 알고 있지만 이 세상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죠. 인간이 아니라 누구죠?
하느님!
예, 맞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저 하느님의 명을 받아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칠 일째는 하느님도 쉬셨으니까 우리도 집에 가서 쉬는 게 어떨까요?
그건 아니지.
아니지.
성당에 오거나 아파서 못 오면 대송도 하고.
땅에 오거나 아파서 오면 대송해야지.
아, 맞습니다. 하느님께서는 특별히 칠 일째 되는 날에 복을 내리시고 그 날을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주일이 되면 성당에 가거나 집에서 대송을 바치며 하느님께서 주시는 복을 한껏 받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신부님 말씀 잘 들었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 다음 주에도 이 영상이 있습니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에 뭐 할까요?
홍해의 기적?
홍의 기적?
노아?
노아의 방주.
자, 여러분도 모르겠죠? 자, 다음 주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